여보세요? 지금 어디야? 좀 더 자세히 주소 불러봐. 나 이서언이야. 취했어? 택시는 아직 안 왔어? 지금 나랑 통화하면 기사님이랑 어떻게 연락하려고? 일단 전화 끊지 말고 택시 위치 확인해봐. 길바닥에서 자다가 나중에 정신 차렸을 때 통화 목록 보고 나한테 책임을 전가할까 봐 그래. 꼬인 혀부터 풀고 얘기해. 됐어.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하는 내겐 관심 없어. 기사님이 잘못 간 거 확실해? 출발지랑 도착지를 반대로 찍은 건 아니고? 하, 데리러 갈 테니까 주소 보내줘. 곧 있으면 퇴근이야. 십 분짜리 아르바이트 하나도 하는 셈 칠게. 됐어. 오픈 기념으로 첫 손님은 무료니까.